우리 오늘 선생님하고 스키장 왔는데 기분이 어때요? 안되니까 저는 이번에 진지하게 할게요 그래 자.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용이라고 합니다 네. 음 오늘 스키장 왔는데 기분이 어때요? 기분이 엄청 좋아요 우리 스키장에 이렇게 오늘 사람 별로 없다 그쵸? 네 근데 하나 슬픈 소식이 있어요 어떤 거? 오늘 방학식인데 근데 오늘 금식 안나오고 재밌는거 하는 방학식인데? 어 무전기 겹쳤다 자 우리 방학식이어도 우리 선생님하고 스키장 와서 더 기분이 좋죠? 네 오늘 엄청 신나게 선생님하고 더 신나게 놀자 야겠죠네 화이팅 음, 화이팅 그래서 이쪽으로 가볼거예요 내려와서 좀더 내려와 자, 어깨 떨어뜨려 주고 무릎 잡아서 옆으로 그렇지 손다 잡아야지 다시 업 어깨 어, A자로 떨어뜨리고 자 어깨 자 무릎 잡고 더 옆으로 와더 잡고 와더와더와더더더더 11자 붙이고 자 옳지 자 <목소리> 옳지 왼쪽 어깨 떨어뜨리고 꾹. 자, 업 어. A 자 떨어뜨리고 오른쪽 어깨 꾹. 자, 업 어. 천천히, 천천히. 꾹. A 자 떨어뜨리고 오른쪽 꾹. 업 어. 왼쪽 어깨 꾹. 더 가도 돼, 더 가도 돼두 개가 어. 웅선하지 말고, 오른쪽 어깨 꾹.